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오늘 뭔가 지저분하죠? 제가 이 팩 하는 거 저번에 이쪽에서 보면 영상에서 팩 작업하는 거 한번 보여드렸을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이야기했던 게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하이브리드로 같이 사용할 수 있는 파워뱅크를 만들겠습니다 하면서 나중에 도면을 하나 보여드렸어요. 뭐냐면 이 케이스입니다. 여기 엑스티 구십은 제가 미리 먼저 작업을 했는데 고정 작업을 이런 식으로 케이스를 만들었어요. 솔직히 파워뱅크 제작하면 가장 힘든 게 케이스 제작이에요. 왜냐하면 이게 케이스가 딱 맞는 게 없기 때문에 돈이 상당히 비싸게 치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이 케이스 이제 비타캠핑이라는 디아이와이 카페가 있어요. 네이버에 부탁을 했습니다. 그 부탁을 하니까 이거 만들면서 한 열 개 정도 만들겠습니다 해가지고 제작을 했는데 열 대 만든 것 중에 제가 한 대는 저 돈 주고 구입한 겁니다. 뭐 지금 그 이후에 카페에서 공지를 했기 때문에 몇 개 남았는지 모르겠어요. 혹시 이 배터리 팩 가지고 있고 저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만드신 분은 거기 가서 구매하시면 될 겁니다. 열 대 제작해가지고 아홉 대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선착순이겠죠. 일단 케이스 부분을 이야기해드리고, 이 배터리 팩이 너무 마음에 든다고 이야기했죠. 왜냐하면 이 배터리 팩에 일팔육오공 칠 에스 십육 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십사 볼트에 한 오십 암페어 정도가 돼요. 그럼 백 암페어로 따지면 십이 볼트 따지면 한 백 암페어 정도 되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제가 하이브리드 했고, 이 케이스는 먼저 받아가지고 저는 이렇게 손잡이를 먼저 했고, 제가 요, 이 부분에 보면 팬을 달 수 있게 환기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 반대쪽에 또 공기 구멍이 들어가지고 이 팬으로 나갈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왜 그러냐면 요 파, 이 배터리 쪽에 이십사 볼트, 십사 볼트까지 내릴 수 있는 강압회로 넣었기 때문에. 안 그러면 파워뱅크가 안에서 열이 납니다. 이게 십오 암페어까지 밀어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부품 이렇게 됐고, 이제 부품, 시각재, 뭐 밸런스 단자, 이 케이스 상, 이 케이스 상부에 밸런스 단자를 할 겁니다. 그리고 스위치, 강압회로, 이 강압회로는 유에스비 사용하기 위해서 강압회로 준비했고요. 유에스비 단자, 여기 사용했던 팬은 이 팬은 해가지고 만약에 만드시다가 이 팬이 없는 분이 있으면 제가 이거 무상으로 드릴게요. <laughs> 단 비타캠핑에서 케이스 구매 한 분에 한해서 이 십이 볼트 팬인데 제가 드릴 수가 있습니다. 뭐 비타캠핑에서 어, 구매했다는 거 저 메일로 증명을 해가 보내주시면 드리고, 이거는 뭐냐, 온도 스위치예요. 사십 도짜리. 그러니까 평소에는 접점이 안 붙어 있다가 사십 도가 되면 스위치가 작동해가지고 이 팬에다 연결하면 작동할 수 있는 온도 스위치예요. 팬 신청하시는 분에게는 이것까지 한 개씩 같이 드릴까요? 뭐 드릴게요. 필요하신 분은 이야기하십시오. <laughs> 다 비타캠핑에서 샀다는 거 증명을 하셔야 돼요. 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왜 제가 이 소리 하냐면 저 때문에 케이스를 만들었거든요. 근데 한 대만 만든 게 아니고 열 대 만들었기 때문에 죄송해가지고 드린 거예요. 그리고 이 엑스티 구십 단자는 이런 식으로 브라켓 같이 만들어 주십니다. 근데 다른 거는 이 브라켓까지 같이 주는데 이 볼트는 없어요. 그 이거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볼트 가지고 너트 해가지고 쪼아가지고 이렇게 이 브라켓 조립해가지고 쪼아주시면 엑스티 구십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딱 고정이 됩니다. 이 부분은 제가 미리 작업을 좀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볼트메타 이 제품, 이 제품은 조립해 볼게요. 설명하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딱 꽈주면 돼요. 약간 뜨네요. 뜨는 거는 고정을 시켜야죠. 약간 사이즈 크게 제가 했네요. 순간 접착제 해가지고 해도 되는데 저는 어차피 여기, 여기다가 실리콘을 다 바를 거니까 이 정도 뜨는 거는 뭐 무시합니다. 그 다음 요게 시가잭, 시가잭 여기는 이십사 볼트 시가잭이에요. 마킹까지 하려 했는데 마킹은 너무 돈이 많이 들어가 가지고 마킹은 못했어요. 이십사 볼트. 저는 여기 십이 볼트 적혀있는 거는 밑에 넣을 거예요. 여기는 십이 볼트 출력할 거예요. 십이 볼트 출력. 이 스위치는 여기 십이 볼트 on off 할 수 있는 십이 볼트 스위치예요. 그 여후에는 이십사 볼트 스위치. 이렇게 하면 이십사 볼트가 됩니다. 그리고 이 시가잭만 스위치 제어하고 볼트메터하고 유에스비만 제어하고 고출력은 저는 상시 살리는 생각이에요. 그리고 이건 유에스비 단자 있는데 이 기판으로 돼 있는 게 아니고 저처럼 이런 거 사용하시는 분은 이렇게 날개가 나와 있어요. 이 날개가 있어 가지고 요 뒤에 거 안에 하얀 거 잡아주거든요. 근데 이 상태 안 접고 사용하시면 요거 한 번씩 밀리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날개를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접어 주셔야 돼요. 접어 줘 가지고 한 번 더 안에 꽉 잡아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네 군데 다 이런 식으로 접어 잡아 주셔야 돼요. 영상이 좀 잘 안 잡히는데 포커스가 일단 죄송합니다. 그 부분은 일단 이런 식으로 접어 주시 가지고 안에 날개 접어 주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접어 가지고 그 다음 이런 식으로 넣어 가지고 넣은 다음에 일자 도해봐 가지고 요 홈의 측면에 보면 이게 날개가 있거든요. 근데 날개 이런 식으로 눌러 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눌러 주셔야 됩니다. 의외적으로 이런 식으로 안 눌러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디아이와이 할 때 보면 이 날개가 있는 용도가 빠지지 말라고 이렇게 잡아주는 용도예요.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이게 빠지지가 않아요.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제가 실리콘 가지고 고정시키고 하루 정도 방치할 건데 이 시가잭 방향을 본인들이 미리 잘 잡으세요. 배선하기 좋게. 이 부분은 저는 보통 이렇게 마이너스 이렇게 눌려요. 눌려가지고 제가 배선하기 좋게 일자로 만듭니다. 이 부분 돌려가지고 여기로 하면 좋은데 아, 이 부분은 좀 고민이에요. 이 부분은 이런 식으로 돌려가지고 반대로 하고 이거 두 개 접치면 배선하기가 되게 간단해져요. 이 팁입니다. 배선할 때.
이렇게 방향을 요 플러스 약간 돌려놨고 이제 마이너스 부분을 제끼 가지고 이렇게 두 개만 할 때 중간으로 돌려버리면 가깝게 따면 단자 전선을 하나만 통과하면 배선이 깔끔하게 됩니다. 뭐 일반 분들 이거 몰라가지고 좀 배선을 지저분하게 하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배선 되게 간단해집니다. 이렇게 오고 이렇게 오고 선을 여기만 납땜하면 깔끔해지겠죠, 배선이. 이렇게 실리콘 치환하고 나서 하루 정도 건조시키셔야 됩니다. 그럼 이쪽에 보면 분리가 됐죠. 그 다음 이제 작업을 뭐 할 거냐, 전면판 이제 부품 조립했기 때문에 그 다음 작업은 이런 고무판이 팝니다. 받침대 이게 볼팅도 할 수 있고 리베트도 할 수 있는데 요 케이스 밑바닥에, 왜냐면 그대로 쓰시면 키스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밑바닥에 붙일 거예요. 근데 이게 양면 테이프거든요. 좀 밀리면 이게 잘 떨어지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때까지 해본 경험은 잘 안 떨어지게 하는 게, 여기 한 다음에 순간 접착제 발라주면 좀 나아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이 여기에 구멍 내가지고 리벳 당기든가 피스 조금은 더 낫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멍 나 있는 고무판을 사시는 게 좋아요. 제가 써본 경험이 그거예요. 저는 한 다음에 여기다가 양, 순간 접착제를 바를 거예요. 뭐 다음 파워뱅크 사신 분들도 똑같습니다. 인터넷 이 뒤져보면 이 고무판이 팝니다. 이거 해가지고 바닥면에 바닥면에 이렇게 딱 붙여준 다음에 순간 접착제 살짝 뿌려주면 되게 이게 수명이 오래 갑니다. 이거는 제 경험이에요. 리벳 당기는 게 더 좋고 피스 쪼는 게 더 좋은데, 이제 파워뱅크 사신 분들 중에는 못하는 경우가 많겠죠. 왜 안에 뜯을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양면 테이프 붙이고 나고 보기 싫지 않은데 이 건조되면서 하얗게 뜨니까 안 뜨게 어느 정도까지만 이런 식으로 순간 접착제 딱 발라주면 이게 상당히 강하게 붙더라고. 이게 밀리도 이 고무판이 탈선이 안 돼요. 제가 이거 되게 많이 당해봤거든요. 아, 이게 좋다고 붙여놨고 난 다음에 좀 있으면 이게 탈선 안, 이게 떨어지는 경우 되게 많이 봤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볼트 하든가 안 그러면 이렇게 순간 접착제 한 번 더 뿌려주면 되게 접착력 좋아집니다. 이제 다음에 저는 일단 공간이 있기 때문에 요 절연 테이프 요쪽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붙여줄 거예요. 측면에 공간이 약간씩 있거든요. 이게 충돌 받으면 쿠션 받을 수 있도록.
자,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이제 고무판을 다 붙여놨고, 그거 제가 펜에 미리 이렇게 터미널 작업 한 개 해놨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요 바닥면에 실리콘 칠하고 요 벽면이 요쪽 붙는 부분 실리콘 좀 해가지고 고정 좀 시키면서 요게 요게 온도 스위치 부분은 터미널 먼저 조립식으로 되어 있는 거 연결할 거예요. 요게 터미널은 실리콘, 열전도 실리콘 전선을 이게 발라가지고 고정을 시켜놨거든요. 그래서 요쪽에 일면 요쪽 면에 좀 실리콘을 조금 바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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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면도 바닥면에 실리콘 이런 식으로 조금 칠할 거고, 요 케이스 안쪽으로 연결하기 전에 이 부분을 먼저 조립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완전 붙였어요. 왜 이렇게 실리콘 하냐면 굽고 나면 이거 놓이지 말라고 안쪽에서. 그리고 요쪽에 플라스틱 요쪽 부분에 실리콘 쫙 칠해줄 거예요. 근데 너무 많이 하면 안 돼요. 나중에 이거 수리할 때 실리콘 너무 많이 해놓으면 떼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자기가 할 수 있을 정도만 실리콘을 딱 쏴주세요. 그 다음에 이 판을 먼저 이런 식으로 조립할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 공간이 이쪽에는 충분히 있기 때문에 전혀 작업하는데 문제가 안, 안 되거든요. 자, 이렇게 밸런스 다 맞췄습니다. 밸런스하고 번호하고 맞게 밸런스 체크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작업을 해놨고 이제 전면판을 작업을 해야 돼요. 그거는 이제 이 부분이 전체적으로 다 이제 완전히 세팅이 되면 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요게 강압회로인데 유에스비에 쓰기 위해서 여기 입력 쪽에 이십사 볼트가 들어올 거예요. 여기 이십사 볼트가. 그리고 여기 볼트메타도 이십사 볼트 체크하기 위해서 볼트메타 전선을 입력 쪽에 같이 연결해 줬습니다. 연결해 주고 요 마이너 아웃는 유에스비 연결하기 위해서 여기 아웃이라고 적혀 있는 있죠. 요거 유에스비 요 선에다 연결해 줬습니다. 두 개 묶어 가지고 보통 일반적으로 보면 이 모양이 돼 있으면 요쪽이 플러스고요. 이 모양이 돼, 이 모양대로 하면 여기가 플러스고 반대쪽이 마이너스예요. 일반 자기가 알고 있으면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바로 연결하면 되거든요. 여기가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 저는 이거 몇 번 해보다 보니까 이거 여기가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한 거 알기 때문에 바로 연결합니다. 해가지고 여기서 마이, 어, 여기 두 개를 묶어가지고 플러스 해주고 요쪽 두, 어, 두 군데 공급해주기 위해서 마이너스 연결해 줄 거예요. 여기서 오 점 삼 볼트로 맞췄어요, 저는. 그리고 일단 저는 이거 스위치는 플러스 제어 방식으로 할 거예요. 스위치 쪽엔 이렇게 연결해 줄 거예요. 연결, 여기가 연결하고 여기 선이 여기로 넘어올 거예요. 자꾸 포커스 맞추다 보니까 녹화 버튼을 안 눌렸어요. 여기가 십이 볼트예요. 지금 십이 볼트고 스위치인데, 스위치는 뭐 이 앞에 팩 만들 때 릴레이 신호선이고 이십사 볼트이기 때문에 선 빼난 것만 연결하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선을 이제 십이 볼트 라인을 묶어놓은 거, 요거는 온도 센서 연결한 선이고요. 이거는 그 엑스티 육십 작업해놓은 선, 이게 끝입니다. 배선은 십이 볼트는, 이십사 볼트는 여기 스위치 한 대에서 여기로 플러스만 여기로 연결하고 마이너스 연결하고, 일단 여기 엑스티 구십 연결해야 되는데 이 엑스티 구십 플러스에서 여기로 선 한 가닥 올 거고, 이 마이너스하고 요 마이너스하고 연결하면 끝입니다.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좀 건조시켜 놨고 다시 다음 작업이 이어나갈 거예요. 자, 완성했습니다. 여기에 스위치 이제 이렇게 됐다가 스위치 켜면 칠레스, 리튬이온 칠에스 해가지고 나왔죠. 화면에서 그게 이십팔 점 구 이게 작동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테스트기 엑스티 구십 단자에서도 이십구 볼트 나오고, 시가째 여기 시가잭에서는 이십구 점 일 똑같이 나오죠. 여기 이십구 점 일이 나오니까 여기 똑같이 나옵니다. 여기 또 당연히 똑같이 배선했기 때문에 같이 나오겠죠. 이십팔 점 구 약간은 오차가 생길 수 있, 있습니다. 찍는 위치에 따라서. 그리고 유에스비 핸드폰 충전되죠. 충전 표시가 다 되어 있어가지고 만충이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됩니다. 핸드폰도 충전 잘 되고, 여기 이제 십이 볼트, 당연히 이렇게 찍으면 십이 볼트가 안 나오겠죠. 안 나오죠. 십사 점 오. 이 상태에서는 전압이 안 나옵니다. 십이, 십이 볼트 안 나오죠. 근데 이제 스위치 켭니다. 여기 스위치 있는데 켜가지고 십사 점 오. 저는 이불로 십사 점 오 출력했거든요. 잘 나오죠. 십사 점 오. 다시 이제 스위치 아웃 해가지고 찍어보면 안 나오죠. 전압이 내려가고 있죠. 뭐 전기 차단 시켰으니까. 자, 이래가지고 디아이와이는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게 팬 돌아가게 온도 올라가면 강압에 썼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파워뱅크 디아이와이 끝냈습니다. 뭐 폭은 되게 짧아요. 길이가 조금 길입니다. 백 암페어 정도 되는데 이십사 볼트 가지고 이십사, 이십사 볼트 가지고는 한 오십 암페어 되죠. 그 이거 하나 들고 다니면 십이 볼트하고 이십사 볼트 같이 뺐을 수 있도록 만든 그 목표였고, 처음부터 이 배터리 팩이 원칙 좋아가지고 그 배터리 팩을 손상 안 시키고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 없겠나 해가지고 만들어봤습니다. 뭐 이 팩 카프리스님이 공부할 때 구매해가지고 어찌 쓸지 몰라가지고 고민하고 있는 분들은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딱 출력할 수 있도록 만들어놔면 좋겠죠. 나중에 저는 이제 시간이 되면 이쪽에다가 마킹가에 넣을 거예요. 뭐 투명지 가지고 이제 출력해가지고 붙이면 되니까. 근데 뭐 딱 구별이 되는 게 시가잭이 이십사 볼트짜리는 십이 다시 이십사하고 돼 있고 십이 볼트는 십이 볼트하고만 적혀 있기 때문에 뭐 큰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렇게가 디아이와이가 완료했습니다. 관심 있는 분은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디아이와이 해보십시오. 세상에 아직, 그러니까 아직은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같이 쓸 수 있는 파워뱅크가 출시된 게 없잖아요. 자, 이 제품 하나 만드는데 정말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예. 케이스 만들고 뭐 중간에 사정이 있어가지고 중간, 중간에 사정이 있어가지고 대기 시간이 너무 길었습니다. 근데 만드는 거는 되게 간단하고 중간에 제가 팁을 드렸지만 이 파워뱅크 아니고 다음 파워뱅크도 시가잭 배선을 좀 깔끔하게 하는 방법을 영상 속에서 한번 설명해 드렸습니다. 디아이와이 하시는 분은 그 부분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다음에 만들어 보시고, 이번 영상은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